아씨. 어!
뭐, 뭐야? 누구 왔다.
누구야?
몰라, 아직 안 보여.
아, 나 뭐야? 왜 죽어있어, 나? 나 왜 죽어있지?
집에,
유승아, 너 헤드셋 꼈어?
아, 꼈어.
안 꼈다고?
꼈다고.
그럼 우리 집에서 소리 난 건데?
아, 우리 집에서 소리 난 거야, 이거.
그냥 더워서 죽었나 본데?
아, 너는 더워서 좋은 거고, 호동아, 너 내려갔다 올라와봐. 빈몸으로.
잠깐만.
곡괭이 하나 들고.
아, 잠깐만. 어느 방향에서 쐈는지 한번 봐야 돼.
왜 써?
그, 그게 보여? 내가 그게 보이냐고, 호동아.
우측에서 왔는데?
어, 우측에서 왔네.
저걸 적 봤어? 어?
어.
아, 어,
어디서? 발개로?
어, 발개로 지금 누가 쳐들어왔어.
집에?
온 거 같아.
우리 집을 봤다고?
어, 우리 들켰어. 아, 일단 나 맨몸으로 한번, 아니, 그 날개 옷 하나만 입고 갈게.
그래, 갔다 와.
나, 나, 나도 뭐 어떻게 발개로로 넘어가?
넘어와.
어, 넘어와야지.
알았어. 중간에 보급이 하나도 안 보이네.
아, 걸렸네. 아,
뭐 하지도 못하고 걸렸네. 아, 씨.
근데 우리 그거 잘해놔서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뚫려. 백방 뚫려.
이거 뚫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공중에 있잖아, 거진. 그래도 힘, 뚫린다고?
뚫리지.
뚫리. 어, 그쪽 방향이었거든, 호동아.
어. 일단 밖에 아무도 없는데, 누구 죽인 건 없는데, 옮겨야겠다, 이거.
아, 그거 잘해놓은 거 옮기는 거 아깝다.
근데, 하, 들키면 끝이야, 우리.
일단 이거 걸렸어. 이거 어, 어디로 옮기냐?
나 제네시스에다 옮기면 되긴 해. 아, 얘네들 정비해서 분명 올 거거든?
쟤 걔네가 죽은 거야? 와서? 왔다가? 지나가다가?
아니, 맞았어.
아, 아,
<clears throat> 맞았는데 안 죽었어?
음, 안 죽었어. 아마 정면으로는 안 올 거야.
근데 우리가 옮기는 게 더 위험할 수도 있어.
무조건.
옮기다가 걸리면 다시 들킨다.
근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털려.
어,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는 모르지.
슬슬 옮겨야 돼, 그냥.
근데 아이디 어떻게 중국식이야, 한국식이야?
아, 그래도 우리
아니, 그냥 못 봤어. 그냥 사라졌어.
내 공룡 다 옮겨놔야겠다. 내 공룡 우리 집으로.
근데 일로 옮겨도 위험하잖아.
아니, 그쪽으로 안 옮기고 나 제네시스로 옮길 거야.
어, 그냥 싹 다 제네시스로 옮겨놔.
아니, 난 내 공룡은 우리 집에다 옮길 거야.
일단 도면 같은 거 챙기고, 아,
야, 총소리가 나네. 이거 어디 가지도 못하겠는데?
조졌네, 이거.
최대한 빨리 움직여야 돼. 쟤네들 정비해서 오기 전까지.
못 봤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맞, 맞긴 맞았는데 어디서 봤는지 모르는 거지.
아니야.
아니,
이쪽에서 맞았는데 그걸 모를 수가 없어.
호영아, 네가 내 거 동물대까지 싹 다 제네시스로 옮겨줘.
어, 아, 이걸 무사히 옮겨야 되는데. 이거 내가 옮기다가 뒤지면 이게 진짜 <laughs> 작살난다.
와, 우리 그 안장도 엄청 많을 텐데. 같이 싸워가지고 우리가 못 이기냐?
못 이길걸?
이 문나
유승아 오면 만화가로 끄네. 우리 집 올 때까지 나는 천장에서 대기 중.
그거 여기다 포탑 씌우려나.
옥상에서 우월 저격소총으로 대기 중. 장인방탄으로 입어놔야겠다. 아, 진압 보고. 내가 앞에 만약에 막히면 뒤로 뛰어도 되잖아. 호동아.
그치.
그지?
응.
야, 발기로는 웬만하면 잘 안 걸릴 줄 알았더니 걸리네.
걸리지. 방송으로 내보냈는데. 그리고 웬만한 알파 애들은 다 알지.
아, 아, 아.
야, 현재야, 너가 한번 뛰어서 그 보급점 한번 봐주면 안 되냐? 아, 이거 내가 너무 위험해서.
나 갔다가 올라올 때는.
곡괭이.
야, 왔다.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어?
소리 들린다. 잠깐만. 너 가도 될 것 같아.
내가 발기로로 넘어간다.
어.
어, 넘어와.
십 초 남았어.
우리, 우리 집 쪽에 있거든? 방금 또 쐈는데?
우리가 쏜 거야? 쟤네가 쏜 거야?
포탑이 쏜 거야, 그냥. 근데 어느 쪽이 쐈는지 모르겠네.
한번 망원경으로 봐봐. 어느 쪽 총, 총알이 빠졌는지.
아, 뒤쪽이다.
뒤로 들어온 거야? 그러면?
집 개, 아, 개 쏠린다, 이거.
아, 난 지금 존나 떨려. 지금 나한테 다 있는데 보급이 안 보여. 그러면은,
야, 일단, 야, 일단 싸울 준비해, 어, 유승아.
그 뭐 먹게 해야 돼? 지금 뭐 템이 뭐야, 이렇게.
너, 너 이 보라색, 보라색 샷건 있어. 잠깐만, 내가 여기서 줄게.
탄이랑 좀 줘.
어, 여기 장인 샷건. 이거랑.
아니, 방사능 옷 입고 반항, 방사능 쪽으로 도망갈까?
아니야.
야, 유승아, 우선 일단, 아니, 유승아, 일단 이거 바,
채집도 하나 챙겨야 되겠다.
바닥, 바닥 봐. 유승아, 바닥.
어.
아, 넘어갔어.
오케이.
아, 아, 씨발 떨려. 아.
우리 어디서 대기해야 되냐? 야, 우리가 키우던 거 다 집어넣었어?
옥상으로 가자, 옥상. 기다- 아니야, 그 내가 내가 올라가면서 할게.
아, 일단 모르겠다. 일단 내 제네시스 거기 지금 한 달 넘게 안, 거의 두 달 가까이 안 들킨 데 있는데 제발 여기가 안 들켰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누구 채팅 친 사람 없니? 근데 피통 많아가지고 안 뚫릴 것
백 퍼센트 뚫리는데
털려, 털려. 무조건 털려. 웬만한 거 만들어서 옮겨야 돼.
같아. 근데 우리 막 발판 같은 거 많이 만들어놨다.
저거 맨 끝에 있는 거 부셔 하나.
그러니까 내가 부시고 올게.
응, 끝에 있는 거 부셔.
아마 존나 높은 거 껴야지.
내가 어차피 어차피 보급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어차피 어쨌든 놓고 가도 돼.
응, 그럴게. 도안, 도안은 어차피 무게 안 차니까 도안이랑.
도안을 챙겨놓은
아니, 아니 어차피 레드 보급에서 레드 존에서 나오는 거는 네가 안 챙겨도 되지.
아, 그치.
굳이 굳이 필요 없지. 어차피 또 먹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막 공룡 같은 것들부터 챙- 챙겨야지.
어, 공룡 먼저 챙길 거야.
어,
화염방사기 있을까?
화염방사기 있는데 탄환이 없을 거야. 탄환 몇 개 있긴 한데 봐야 될 거야.
나 일단 일단 오면은 우선 자동 소총으로 존나 쏘고.
아, 그래도 공룡 한시름 놓긴 했어. 공룡 그래도.
그럼 다 뺐어? 잘했어.
음, 일단 뺐는데
근데 거기가 먼저 털리면은 답 없다.
여기, 여기는 두 달 동안 내가 진짜 안 걸린 데거든?
와, 이거 아마 삼백오십팔짜리 있네. 이거 껴도 되냐? 대가짜리?
다 껴, 다 껴. 지금 다 껴. 지금 너나 할 거 없이 다 껴야 돼. 준비해야 돼. 아, 근데 타이밍 죽인다, 씨발. 우리 딱 넘어오니까 갑자기 따다다닥 쏘네. 야, 그리고 음료수 먹어. 음료수 있어. 냉장고에 그거 다 가져가지 말고 한 이십 개씩 들고 있어, 프로.
아, 얘 다 거리 낮음으로 해놨구나.
어, 일부러 먼저 쏘면은 들키니까 낮음으로 해놨는데 지금은 높음으로 다 바꿔도 돼. 이게 집에 송신기가 있으면 존나 안전하게 아이템 다 빼, 빼돌릴 수 있는데, <laughs> 씨발. 그거 하기도 전에 이게 됐네. 근데 약간 그 서버, 서버 이동할 때 존나 불안불안해가지고 만약에 털리면은
아, 어차피 우리한테는 어 그게 어 우리한테는 크리스탈이잖아.
어, 크리스탈이 있어.
그러니까 집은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마음대로 만들어라.
어, 맞아.
이거 이렇게 된 이상 멀티를 졸라 펴야 되겠다.
집은 언제든지 만들 수 있고.
아, 밖에 나가보고 싶다.
나갔다 와 한번.
어, 떨어졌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백방와.
그러니까 오늘이 아니더라도.
응, 백방와. 나 여행 캐릭터 받는 중 실패함.
나
설마.